안녕하세요, 소야입니다. 오늘은 이제 간단하게 눈을 이제 그릴 때 짝짝이가 나오는 거. 그러니까 많이 이제 학생들이 처음에 그림을 그릴 때 눈이 이제 사이즈가 안 맞고 정면을 그리든 반측면을 그리든 할 때 이제 눈 짝짝이가 생겨가지고 이거를 어떻게 수정을 해야 될지를 모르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에 관한 이제 간단한 팁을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일단은 이제 그림 두 개를 준비를 했고요. 이제 반측면과 완전 정면은 아니지만은 그래도 정면에 가까운 그림을 두 개를 준비를 했습니다. 얘네들을 이제 그릴 때 어떤 부분에서 이제 많이 실수를 하느냐. 반측면의 경우에는 이제 여기 눈매와 눈동자, 그리고 여기 흰자 있죠. 흰자, 그리고 아래 눈매. 그러니까 얘를 그리든 얘를 먼저 그리든 둘 중 하나 그리고 이제 다음에 이제 반대쪽을 그리게 되는데, 이제 보면은 이제 거의 이런 느낌이 좀 많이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얘 같은 경우는 눈매 두께, 눈동자, 흰자, 넓이, 아래 눈매 위치까지 다 맞춰놨는데 여기에서 반대쪽을 그릴 때 한쪽이 너무 높거나 반대로 너무 낮거나, 그러니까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림을 이제 그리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이렇게 되면은 봤을 때 눈이 여기가 약간 좀 까만 느낌으로, 그러니까 이제 봤을 때 자연스러워 보이지가 않겠죠? 근데 이런 부분을 어떻게 수정을 해야 되냐, 이거를 위치를 어느 정도 눈대중으로만으로도 충분히 수정을 할 수 있습니다. 보면은 이제 눈매 이제 두께에서 여기 눈매 위쪽 그리고 눈매 아래쪽, 특히 눈매 아래쪽 같은 경우는 흰자의 영역에 딱 나오겠죠. 그리고 아래 눈매까지. 그래서 이거를 이제 눈대중으로 봤을 때 얘를 이제 옆으로 딱 그었을 때 얘와 얘가 좀 최대한 비슷하게 만날 수 있도록, 그리고 얘와 얘가 비슷하게 만날 수 있도록, 마찬가지로 얘와 얘가 비슷하게 만날 수 있도록, 얘네들을 이 위치들만 신경을 최대한 써주면은 자연스럽게 이쪽 눈과 이쪽 눈이 사이즈가 이제 맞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얘 같은 경우도 이제 형태가 약간 좀 다르긴 하지만은 눈매, 이거를 앞에 부분이 아니라 좀 가장 넓은 부분으로 잡아주는 게 좀 편하긴 해요. 그래서 여기 이쪽 부분과 그대로 그었을 때 눈대중 봤을 때 얘와 얘네가 비슷하게 만나고 얘와 얘네가 비슷하게 만나고, 완벽하게 똑같이 맞춘다면은 그것도 괜찮지만은 너무 똑같지 않더라도 최대한 비슷하게 맞추는 것만으로도 이제 눈 짝짝이가 나오는 거를 벗어날 수 있습니다. 특히 이제 눈동자 같은 경우 한쪽이 이제 너무 길고 한쪽이 너무 짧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게 좀 많이 나오는 경우가 지금 얘네 같은 경우는 이제 눈꼬리 자체가 이 아래쪽까지 길게 나와 있거든요. 이렇게. 근데 그림체 중에서 이제 눈매를 그릴 때 여기 끝에가 짧게 이렇게 끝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럼 여기에서 이제 이런 눈동자 길이가 이제 실수가 많이 생기는데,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이 부분에서 짧게 돼 있을 때 여기에서는 이 길이로 그리고 나서 반대로 이제 여기에서는 눈 아랫부분을 그려주는 이런 걸 했을 때 눈 아랫부분을 그려주는 경우가 이제 없는 경우도 있어요. 그럴 때 이제 눈을 얘와 얘를 맞춰야 되는데 맞추지 않고 내가 보이는 거는 얘와 얘뿐이니까 이거를 기준으로 그림을 그려가지고 얘네가 이렇게 짧아진다거나 아니면은 너무 길어진다거나 이런 식으로 돼가지고 이것만으로도 또 눈 형태가 많이 짝짝이가 생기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최대한 주의를 해주시면 되겠고, 마지막으로 이제 반측면을 그릴 때 좀 신경을 써주면 더 좋은 부분이, 반측면 같은 경우는 얼굴을 정면에서 이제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돌리는 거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얼굴이 기본적으로 1:1 사이즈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도형을 생각했을 때 직사각형이 있었을 때 얘를 정면에서 봤을 때는 평평하게 보이지만은 약간 옆에서 봤을 때는 이 좌우의 면적이 딱 드러나고 정면에 이제 이 넓이가 조금 줄어들겠죠. 그러면은 이 면적 그대로 비율을 그대로 가진 상태에서 얘가 투시 때문에 줄어드는 거니까 당연히 여기 안에 들어있는 형태들도 같이 폭이 좁아진다는 건데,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얘네도 얘가 이쪽 화면상 오른쪽으로 돌아오고 있으니까 그러면은 당연히 이 부분은 그대로 잘 보이게 되고, 옆으로 돌아가는 부분에서 이제 높이 자체는 똑같은데 좌우폭, 이 좌우폭이 돌아가면서 줄어들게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이제 최대한 돌아가는 느낌이 자연스럽게 나올 수 있습니다. 이거를 말하는 이유가 이제 학생들이나 이제 그림 처음 그리시는 분들이 그림을 그릴 때 반측면이라고 그리는데 얼굴 면적 자체는 돌아가는데 얘네가 돌아가지 않고 그냥 정면 사이즈와 똑같은 길이로 그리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게 되면 이제 얘는 분명히 반측면으로 돌아가는데 얘 같은 경우는 돌아가지 않으니까 여기서 이제 착시가 생기고 형태가 틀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얘네들을 그릴 때 좌우 폭을 좁아지게 해주고, 웬만해서는 이 눈매 자체가 속눈썹 같은 이런 부분들이 피부와 완전 맞닿게 하지 않는 게 좋아요. 피부와 완전 맞닿게 하는 경우는 얼굴을 더 돌렸을 때, 그러니까 코가 여기가 아니라 이제 한 요 정도까지 볼과 약간 광대 쪽이랑 거의 붙었다 싶을 때 이제 여기에서 눈동자만 딱 보이게 되는 거겠죠. 그래서 이럴 때가 아니고서는 기본적인 반측면 상태에서는 눈매 바로 옆에 약간의 피부의 이제 면적을 보여주시는 게 훨씬 더 자연스럽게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알려드린 팁은 여기까지로 되겠고, 이걸로 많은 도움이 되겠으면 좋겠습니다.